선생님!
모두 성난이었습니다.
아유, 이 선생님!
진짜.
아유, 대박이야. 오, 빨리 가, 빨리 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오. 눈물이 가려.
내가 네 생각했다.
눈물이 가려. 와, 대박, 대박. 오.
아, 저 멀리 미움 나르는 고개는 안 넘어가려고 거기 거기 대기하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어, 랜도너스에서 왔네. 아, 추워. 보이나요? 어, 너무 추워요. 아, 어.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오늘 반가운 우편물이 와가지고 제가 이제 방구석 라이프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눈이 오고 날씨가 많이 안 좋아서 조금, 음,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밖으로 못 나가실 것 같은데, 어, 저의 작년 농사, 네. 어, 이게 뭐냐면요. 어, 이제 제가 작년에 랜도너스 활동을 했어요. 근데 일 년 동안 랜도너스를 하면 제가, 어, 랜도링 한 거를, 어, 여기에 이제 우편물로 완주한 기록증을 프랑스로 보내서 도장을 찍어서 저한테 다시 보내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안에는 제가 작년 동안 랜도링을 했던 그 이제 결과물들이 들어있는 거죠. 저도, 어, 이, 이런 우편물을 올해 처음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뜯어보면서 같이 랜도 했을 때 이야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짠! 어, 너무 감격스럽다, 진짜. 아, 네. 이게 보면 제가 작년에 이제 슈퍼 랜도너를 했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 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네. 어, 다섯 장의 카드가 있어요. 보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다섯 장의 카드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도장이 이제 프랑스로 보내져서 이제 제가 브레베를 띄고 나면, 어, 이거를 나중에 모아서 프랑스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주를 확인했다는 도장을 찍어서 다시 이제 한국으로 와서 한국에 계신 랜도너스 클럽에서 이렇게 보내주세요. 어, 저는 이제 작년에 보면, 음, 이렇게 보면 제가 이제 랜도 했던 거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서울 육백입니다. 어, 아무래도 육백 킬로미터가 가장 장거리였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백 킬로미터보다 육백을 먼저 탔거든요. 그래서 육백 킬로미터를 타고서 되게 많은, 음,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제 육백 킬로미터 탔을 때 보면, 아, 카드만 봐도 그때 기억에서, 아, 왜 이러지? 막 이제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울 것 같아. <laughs> 네. 지금 보면 이제 이게 사십 시간 안에 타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삼십구, 서른아홉 시간 삼십이 분 걸렸거든요. 근데 제가 육백 킬로미터를 타면서 잠을 한 시간밖에 못 잤어요. 아, 길도 잘 못 찾아가지고 좀 헤매기도 했고, 그리고 타이어가 펑크가 나가지고 새벽 한 시에 이제 자려고 하는데 펑크가 난 거예요. 근데 또 펑크 수리도 서툴다 보니까 또 해결이 잘 안 되고, 그래서 잠도 많이 못 자고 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이제 솔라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음, 음, 정말, 어, 그래도 길에서 만난 여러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네, 그때 삼십, 서른아홉 시간 삼십이 분 만에, 네, 완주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을 하면 이 브레베의 재미는, 어, 같은 코스를 타다 보니까 뭐 잘 타는 분도 있고 천천히 타는 분도 있고 뭐 빨리 가는 사람, 늦게 가는 사람 여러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가다 보면 만나요. 그러다 보면, 어, 또 이렇게 가다 헤어지고 가다 헤어지고 하는 그 만남과 헤어짐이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다들 그 힘듦을 알고 하니까 되게 잘 도와주세요. 그 제가 펑크가 나도 이렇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뭐 이렇게 제가 이제 육백 탔을 때 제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이제 한 시간 자고 아침에 다섯 시부터 이제 혼자 가는데 아, 이제 되게 기운이 빠졌어요. 전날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근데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었는데 랜도너스 이렇게 좀 저보다 많이 하신 선배님이셨어요. 그 제가 뭐 어제 펑크도 나고 막 이랬다고 하니까 얘기를 다 들어주시면서 이렇게 타, 튜브도 나눔해 주시고 또 그냥 보급도 나눔해 주시고 그다음에 또 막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되게 또 힘을 많이 얻었고, 또 이제 가다 보니까 또 다른 분 만나서 또 이렇게 막 같이 밥도 먹고, 그러니까 또 힘이 나서 또 가게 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육백 킬로미터를 탔지만 정말 많은 만남과 헤어짐 속에서 되게 인생 같은 생각을 많이 했어요. 어, 그 다 타고 나서 너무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장거리 라이딩을 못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올해도 조심스럽게 도전을 해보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몸이 안 좋아서 우선 이제, 어, 목표는 크게 올해도 슈퍼랜도너를 해보고 싶은데, 어, 슈퍼랜도너가 아니어도 이제 이백 브레베 정도는 열심히 타볼 생각이에요. 어, 한번 도전해 보세요. 한 번쯤 이렇게 자덕이라면, 어, 이제 삼월부터 계속 브레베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국 각 지역에서 이렇게 열려요. 근데 올해는 이제 그 랜도너스의 축제가 있다 보니까 네, 프랑스에서 사 년에 한 번 천이백 킬로미터 이제 랜-, 브레베가 열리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어, 상반기 좀 많이 몰려 있어요. 그러니까 막 랜도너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랜도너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일정을 참고하시고 회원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참가를 하시면 돼요. 예, 회원가입을 하시면 이게 회원번호가 부여가 돼요. 그러면 이제 브레베가 열릴 때마다 그 홈페이지에 코리아 랜도너스 홈페이지에 신청을 하셔가지고, 어, 그날 이제 참, 참여를 하시면 돼요. 네, 오늘 제가 조금 다르죠. 예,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다가 모르고 지워가지고 <laughs> 예, 마무리 인사를 못 찍어서 다시 또 영상을 켰고요. 어, 근데 또 이렇게 카드들을 보니까 흐뭇합니다. 음. 저 이 정도면 찐자덕 아닌가요? 네. <laughs> 네, 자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프랑스에서 찍어준 도장도 받으실 수 있어요. 네. 랜도너스 궁금하신 분들은 랜도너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